공통영어1 YBM 박준원의 4과의 4번 보자. This pattern of AI creation, 이 AI 창작의 패턴은 is much likely, 그치, 훨씬 더 유사하대. 뭐와 같대? 더 뭐뭐와 같습니다. The path, 그 경로와 훨씬 더 같습니다. 경로와 많이 같습니다. 그치? 전치사 플러스 명사 되겠고 얘는 하나의 형용사구로서 뭐 하고 있다? 보호하고 있는 거지. 어떤 경로와 같냐면 taken, 취해져진 경로 by major artists, 주된 예술가들이 택한 such as Picasso and Van Gogh, 반고흐나 피카소 등의 주된 예술가들이 택한 경로와 매우 유사하다. 이 사람들도 기존에 없던 화풍을 만들어서 유명해진 거니까. These artists, 이런 예술가들은 trained, 훈련했습니다. 그들 스스로를 훈련시켰습니다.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지. Learning, 학습하고 그리고 mimicking, 그지? 참 뭐야, 모방함으로써 학습하고 모방한대. 뭐를? Other artist style을. 뭐 할 때까지? 그들이 발견하고 만들 때까지. 그들 자신의 art style을 발견하고 만들 때까지 이거를 학습하고 모방하고 계속 한다는 거지. Of course, 물론 this does not mean, 이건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를 an AI 시스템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 An artist, 예술가가 된다라고 의미하는 건 아니래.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어떤 똑같은 방식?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인간들이 행했던 똑같은 방식으로 예술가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Human artistic creativity, 인간의 예술적 창의성은 컴마 찍고 먼저 설명 나오는 거지. Raises ethical, social or emotional questions. 제기하는, 뭐를 들어 올리고 뭐를 부상시키는 거야? 그 윤리적, 사회적, 정서적 질문을 제기하는, 뭐를 통해서? Great art, 위대한 예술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제기하는 인간의 예술적 창의성은 is not yet thoroughly understood. 아직 완전하게, thoroughly 부사 전부 다 아직 완전하게 이해되어진 것은 아니라고. 그리고 뭐 할 수 없습니다. Cannot simply be, 뭐뭐 일리 없습니다. 비교될 수 있지 않습니다. Be compared with, 뭐뭐와 비교하다. 뭐와 비교되어질 수 없습니다. 단순히 any AI system, 어떠한 AI 시스템과도 단순하게 뭐 되어질 수 있는 게 아니다. 비교되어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Even so, 그렇다 할지라도, 심지어 그래도, 그치?
그래도 우리는 have better and better AI techniques 가지고 있다. 뭐를? 점점 더 나은 AI 기술을. 그리고 그 어떤 AI 기술들인가? which 주격관계대명사 be able to can이지. imitate 모방할 수 있는, 인간의 창의적 활동을 모방할 수 있는 그런 AI, 훨씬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AI 기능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가진 AI 기술은 점점 더 뭐한다? 향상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요대로 직역하면 된다. AI has already generated. AI는 현재까지 이미 생성했다고. 예술을 만들었습니다. 미술을 작품을 만들었다. That 어떤 예술 작품들인 거야? Some viewers 몇몇 보는 사람들이 consider 고려한대. 더 인상적이고 혹은 moving 감동을 주는 것. 뭐보다? 인간 예술보다. 첫 번째 고려하다 하고 목적어 생략된 거잖아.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 목적어 자리에 누구 있었던 거야? 그치? art가 있는 거지. 그치? 뭐야? 예술은 몇몇, 그지? 감상자들이 고려한대. 그 예술을 더 인상 깊고 더 감동적이라고. 뭐보다? 인간 예술보다. 생략된 건 AI art 되겠지. 오케이. 하고 뒷장으로 넘어가 보자. Now we see 이제 우리는 봅니다. AI 플랫폼들을, AI 플랫폼과 앱들을, 그치? 본데 어떤 AI 플랫폼과 앱들인 거야? That 주격 관계대명사지. 만든대. 그림과 music과 앨범과 그리고 소설까지 이런 걸 만드는 그런 앱들을 본다. 만약에 우리가 단순하게 제공한다면 그들에게 provide, 이거는 외워야 되는 숙어, with 때문에 그래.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주다. 물론 with 지금 생략 가능해. 근데 with 학교 뭐야 시험에서는 그대로 잘 쓸 수 있어야 돼. provide A with B. 그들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한다면 그 AI지. 그들은 여기서 누구야? AI. 우리가 그 AI한테 AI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한다면 뭐 만들어준대? 사진, 뭐 picture, 음악 앨범. 아, 이거 2번이구나. 같이 music 앨범 그리고 novels 소설 이런 것들을 창작해내는 AI 플랫폼과 앱들을 본다. 비록 our question 우리의 질문이 can AI art는 그치? 아이고, AI art는 can be real art. 진짜 예술입니까? 라는 우리의 질문은 is 여전히 valid 뭐다? 유효한이란 형용사지. 뭐 valid 무슨 뜻? 유효한, 효과가 있는. 유효하지만, 유효하다 할지라도 AI는 can be powerful 뭡니다? 강력한 powerful source입니다. 뭐에? Inspiration and ideas for artists. 예술가들을 위한 영감과 아이디어의 강력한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AI generated art는 AI로 생성되어진 예술은 will continue to challenge. 계속할 것입니다. 뭐 하는 거? 도전하는 것. 뭐에 도전하는 것을? challenge 도전하다, our views. 도전하는 것, 우리의 관점에 도전하는 것. On creativity 뭐에 있어서? 창의성에 있어서. In the arts and the human relationship 뭐에서? 예술과 인간 관계, 예술과 인간 뭐 with machine intelligence 누가 자 보자 여기 creativity를 에 대한 관점, 뭐야, 예술과 예술에 대한 그리고 인간 관계, 누구와의 인간관계? with machine intelligence 그치? 기계 지능과 인간과 기계 지능과의 그런 관계 와 예술에 있어서의 창의성에 대한 우리의 관점, 우리의 견해 이거에 뭐 할 거다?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다. 도전할 것입니다. 미래네. 그래서 이렇게 묶어야지. Human relationship 그 다음에 on creativity 1번, 2번. 예술에 대한 creativity, machine intelligence와의 인간관계에 대한 우리의 관점의 도전을 계속해서 할 것이다. 도전하는 것을 계속할 것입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further reading으로.